주토피아에서
지나갑시다! 여기는 맥혼 순경 십 다시 삼의 발생.
제가 맡을게요. 홉스 순경 추격 중. 워호!
주어진 시간 사십팔 시간.
음, 번호판 좀 조회해줘요.
플래시가 저기서 제일 빨라. 이름만큼 빨리 해주지.
겨울왕국 빅히어로 제작진.
잠깐, 전부 나무늘보야?
나, 나, 나무늘보라 빠를 리 없다는 거야? 플래시 플래시 반짝반짝 플래시 친구 또 봐서 반가워.
나도 왕. 반가워요.
음, 주디오스 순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
저야 안녕
하세요.
하지요.
좀 기다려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,
그게요, 번호판 좀 조회. 그게요, 번호판 좀.
순경님?
그게요, 번호판 좀 조회해 주셨음 해서요. 저희 진짜 급해요.
번호판요.
이구티, 어,
번호가
이구 티에이치디 영삼이요.
이, 구, T,
에이치디 영삼.
H,
디 영이랑 삼.
D,
음, 영이랑 삼.
영.
삼!
야 플래시, 웃기는 얘기 해줄까?
안 돼요!
물론
음.
좋아. 낙타가 혹이 세 개면 뭘까요?
나야 모르지.
임신부. <laughs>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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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하, 네, 되게 웃기네요, 웃겨요. 제발 부디 일에 집중해주시고. 아, 잠깐만요!
저기 프리실라,
아, 안 돼.
응? 블레시?
얘를 뭐라 부르게?
안 돼. 혹이 세 개인 낙타의 임신부. 됐죠?
혹이 세 개 달린.
웃기죠? 됐어요. 어, 제발. 아.
주토피아.
서둘러, 우린 러시아워를 뚫고. 밤이야?